안녕하십니까. 날씨온 송예림입니다. 구월 십칠일 수요일부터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기압골의 영향으로 십칠일에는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비 소식이 있고요. 십팔일에는 제주도에 비가 이어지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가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이번 예보 기간 전국 대부분 지방의 낮 기온이 이십오 도 안팎이 예상되면서 한낮 더위는 물러가겠습니다. 서울과 수도권 지역은 비 소식 없이 구름만 많은 날씨 예상됩니다. 낮 기온이 이십오 도를 조금 웃돌면서 선선한 가을 날씨가 예상됩니다. 십일 예보였습니다.